안쪽으로 삼 번 파워 왜건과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는 십일 번 로즈 드래곤의 이 위 싸움. 이제 종반 삼 파전 속에 육 번 서부 캡틴과 바깥쪽 십일 번 로즈 드래곤, 안쪽 삼 번 파워 왜건입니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근허 찬지입니다. 유월 십오일 일요일 서울 부산 노릴마 버릴마 브리핑 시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마가 뭐 매일 잘 될 수는 없죠. 매일 잘 될 수는 없는데 지난주도 금요일날 좀 안타깝게 일이 안 풀리, 안 풀려서 토요일과 일요일 싹 다 뒤집어 놓게끔 운영을 했는데 이번 주도 마찬가지. 금요일날 오늘 경마가 잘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금요일날 경마가. 오늘 제주 금요일날 일경주에서 우리가 시작 텐원더의 장만월 무영천마까지 해서 전승식 쇼도리로 어, 경마 시작을 했어요. 깔끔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진짜로. 예. 그리고 육탄 질주의 인류왕 역시 이것도 원틀 마권으로 다 꽂아냈어요. 그 제주 일, 이 경주를 다 원틀 원틀로 때리면서 자금 확보를 하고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또 이제 뭐 판때기 뜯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제주 사경주도 역시 차차홍의 푸른 신호등 스무 배짜리 또 주력 마권으로 메인으로 또 꽂았어요. 그러니까 오전에 자금 확보를 완벽하게 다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탄력을 받으러 가야 되는 시점인데, 아, 제가 이 사경주에 멘붕이 왔습니다. 부산 사경주에. 제가 평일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마필이 어메이징 보스 아닙니까? 그 이용나이가 두 번을 탔으니까 세 번째는 잘 타겠다 그러고 제가 평일 방송에도 추천을 하고 그냥 유림세상 녹화하면 마치는 거예요. 근데 평일 방송에서 얘기했던 것도 있고 또 제가 연구한 것도 있으니까 팔을 놓고 칠 번, 육 번을 했어요. 칠 번, 육 번이 열 배나 되는 배당인데 팔을 놓고 칠, 육을 하는데 이, 이, 이걸 못 맞춰서가 아니고요. 참 제가 말 타는 거 한번 보십시오. 팔 번인데 이거 보여드린 이유는 다음에 기수가 바, 바뀐다면은 참고를 하셔야 돼요. 아니, 참고 타면서 한 발을 쓸 줄 알았던 마필을 가지고 외곽 게이트에서 저렇게 시종 외곽을 탑니다. 말이 안 그래도 외곽으로 삐지는 말인데 이 공부 자체를 안 하고 타는 거예요. 세 번씩 태워주는 애를 가지고. 이게 말 타는 겁니까? 이게 지금 로데오 하는 거지. 아, 진짜 이, 이 이렇게 시종일관 타는 걸 보고서 제가 뚜껑이 열려서 멘탈이 나가버렸어요. 오전장 그렇게 잘 나가, 잘 나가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입에서 제가 욕이 나오면서 그냥 이게 제 자신하고 싸우면서 이 한경주 때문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제가. 그래서는 안 되는데.
기가 차더라고요. 진짜 말 타는 거 보니까. 일부러 그렇게 타서 엿을 먹이려고 타는 건지 조교사가 왜 태웠는지 도대체 세 번씩이나 기회를 줬는데도 저렇게 탄다는 걸 도저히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서 멘탈이 제가 좀 잘못되는 바람에 아, 뚜껑이 열리더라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경마도 어려웠습니다만 그 홀짝을 못 맞추고 또 다실바 얘도 또 넣었다 뺐다를 못 맞추고 이러면서 아, 후반장에 오전에 벌어놓은 걸 다 까먹어 버렸어요. 토요일 일요일 날은 흔들리지 말아야죠. 예, 흔들리지 말아야죠. 아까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그 삼경주 어, 이 영상, 그죠? 이런 거 만들어야죠. 이런 거 세트로 세 마리 세트로 해서 서부 캡틴, 로즈 드래곤, 파워웨건 이러고 지난주에 제가 세트로 만든 일요일날 만든 부산 작품 아닙니까 이거 승식 쇼도리로 이런 것들 만들어야죠. 그리고 지난주 일요일날 또 후반장에 또 하늘만점 포스트맨 또 원틀마콘 또 이런 것들 만들어야죠. 만들겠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일요일처럼 이번 주도 토요일 일요일 또 싸그리 또 적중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좀 안타까웠던 점은 여기까지 하고 뭐 핑계를 대봐야 제 얼굴에 침 뱉는 거니까 제가 저런 애를 추천해 놓고서 어, 멘붕이 왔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제가. 아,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세 번씩이나 조교사가 태워주니까 공부를 하고 열심히 타겠다 생각했는데 의욕만 앞서갖고 저렇게 탄다는 걸 보면은 진짜 눈물이 납니다. 저 말은 창고타에서 한 발을 써야 된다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차후에 안 팔리겠지 이제. 예. 그때 노려볼게요. 한번 기수 바뀔 때. 자, 가겠습니다. 좀 바뀐 게 있나 좀 먼저 체크를 해볼게요. 일요일 날 어, 이클립스 더 킹. 아, 이거는 그냥 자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마필인데 이게 저도 지금 이걸 쳐다보지 않고 지금 쳐다봤습니다. 이거 자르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었거든요. 팔경주에. 아, 이게 취소가 됐네요. 의사선역으로 인해서. 말이 제가 볼 때 조교 때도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그랬는데. 아, 진짜 이게, 이거 괜히 또 안 봤으면 또 큰일 날 뻔했네요. 예. 또 알고서 방송했다 그럴까봐. 이거 이클립스 더 킹은 아예 자르려고 마음을 제가 먹고 있었는데. 그리고 식경주의 용비서울도 취소가 됐네요. 그리고 부산. 부산은 아직 취소된 게 없습니다. 제가 이걸 지금 제 책자를 보여드릴 수도 없고, 어, 제가 이걸 보여드릴 수 있나요? 진짜 잠깐 보여드릴, 팔 경주죠? 이 보여드릴 수가 없네. 지금 영상을 제가 켜야 되는데 책자에 지금 이클립스 킹을 X로 거놓은 상황인데 지금 취소가 됐기 때문에 대끼리로 팔릴 건데 참 진짜 아, 좋네요. 좋아요. 예, 일단 어차피 없앨 말인데 취소돼서 배당판 바람은 안 잡겠네요. 예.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승부경주 공지합니다. 서울은 승부경주를 하나 더 가져갈 거예요. 예, 노림수 있는 경주들이 있기 때문에. 예, 부산은 일오육, 서울은 이사육칠구 이렇게 포인트를 맞춥니다. 메인 포인트를. 승부는 부산은 오 하이라이트, 서울은 구경주가 하이라이트예요. 어, 자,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어, 지난주처럼 토요일날 이겨놓고 이, 일요일날 엎어버리겠습니다. 아, 육 번 위너글로리란 마필이에요. 숨어 있을 데도 없습니다. 삼착승군에 걸려있기 때문에. 예, 당연히 강공이라고 판단되는 마필입니다. 뭐 지금 팔릴 말들은 많아요. 안쪽 일 번 크레이지 마리부터 시작해서 어, 레이디 버디, 예, 그 다음에 라운드 캐비아 이런 말들이 다 팔리는 그런 말들인데 그 중에서도 인기마입니다만 육 번 위노글로리가 당연히 앞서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자, 서울 이경주입니다. 거리 천삼백, 구 오 등급 마필들 열한 두의 접전 구도고 서울 이경주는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 세강 질주를 놓고 메인 승부로 들어갈 거예요. 아, 왜 그러냐면 육 번 빈체르 큐가 지금 정상적인 주기에 나왔으면 되는데 이게 휴양 갔다 왔어요. 골막염 여파로 휴양을 갔다 왔는데 이 조교 때 모습을 보면은 말이 고개가 이렇게 틀어지면서 에, 정상적인 주행에서 약간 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육 번 빈체르 큐가. 그래서 어, 그걸 마지막 현장까지 점검을 하고 배당까지 점검을 하고 메인을 들어갈 거예요. 사 번 세강질주야 뭐 앞에 가는 마필이니까 아, 당연히 유리하니까 아, 사 번을 놓고 육의 상태를 점검을 하고 제가 메인 승부를 들어갈까 합니다. 자, 서울 삼 경주입니다. 거리 천사백, 구 오 등급 마필들 여덟 두의 접전 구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지난번 경주 때 마필도 안 만들어졌고 의지도 없었던 마필이 이 번 학산 카이로예요. 이번엔 제대로 만들고 나오고 있고 마이아를 태워놨습니다. 이 번 학산 카이로를 중심에 놓으시면 됩니다. 지난번 사연이 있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또 그렇습니다.
자, 부산 일경주 천삼백 육 등급 마필들 열한 대의 접전 구도고 부산 메인으로 들어가는 경주입니다. 자, 여기서는 육 번 저스트 샤이니와 함께 가겠는데 지난번에 길이 늦발하고 중반에 힘쓰면서 경주를 망쳐버렸어요. 거리도 천삼백으로 줄였고 안장도 송경윤이로 바꿔놨습니다. 지난번에 또 다리 저름까지 나왔던 말이니까 이번에는 스트라이딩맨이라는 오군말과 병합을 할 때 다리 상태 문제가 없어요. 직전에 사연도 있던 마필이니까 육 번 저스트 샤이니와 함께 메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사경주도 천사백 오 등급 마필들 아홉 대 접전 구도인데 메인으로 들어가요. 어, 지난번 공백 이후에 나와서 우승을 했던 아카펠이 이 점 오 킬로그램 늘었습니다만 어, 역시 강자들이 없어요. 다 고만고만한 말들과의 접전 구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연투를 때릴 수 있다라고 판단해서 구와 함께 메인을 가는데 아나짜리로 때릴 거예요. 다 조금 조금씩 팔린 말들이 많죠. 다. 예. 자, 부산 이경주 천육백 국 사 등급 마필들 여덟 두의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아, 제가 진짜 이 기수 때문에 좀 그러면 안 되는데 이 스텔루나 이홍락이 이거 아까 제가 설명을 했죠. 안 되겠더라고요. 도, 도대체가. 이번에 뭐 선행을 나가든 선입을 나가든 될, 팔리는 말인데 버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감정이 섞여서 그러면 안 되는데 이 말 타는 거 보고 제가 너무 기가 막혀서 혀를 찼어요. 진짜로. 아. 앞에 가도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왜? 팔리니까. 그래서 스텔루나는 제끼고 지난번에 말 제대로 타지 못했던 블레이징맨은 노린다. 일은 노리고 칠은 버리겠습니다. 자, 서울 오경주입니다. 천팔백 국 오 등급 마필들 열한 두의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여기서는 지난번 경주 때 승군전에 강공 없이 예, 끝걸음만 재봤던 삼 번 패션스타가 이번에는 준비를 잘 하고 나오고 있어요. 아, 지난번에 출발할 때 약간 또 기립성 출발이 됐기, 됐고 이번에는 뭐 강자들 없는 경주 편성에 지난번에 거리 적응을 했다면은 충분히 때리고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삼 번 패션스타란 마필, 예, 이 마필 예, 당연히 노림수를 가져야 된다. 자, 부산 삼경주 천이백 국 오 등급 마필들 아홉 대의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아, 이 다실바 얘도 넣, 넣었다 뺐다를 참고 맞히기가 쉽질 않아요. 브리도 미라클입니다. 지난번에 안쪽으로 기대면서 출발이 안 좋아갖고 후미권에 있다 외곽으로 날라왔던 말인데 예, 그 당시 또 요배통도 있었어요. 경주 끝나고. 이번에 말 상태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다실바로 안장 교체하고 나오는 오 번 브리도 미라클을 강하게 노리고 들어간다. 반면 안쪽에 일 번 대성플라이는 선행을 나가도 안 봅니다.
직직전 경주 때 편하게 한번 선행을 나가서 견제 없이 나가서 또 했는데 이번에 일 번 게이트에 또 팔려요. 압박되는 구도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오는 노리고 일은 버립니다. 자, 육경주입니다. 천팔백 국 사 등급 마필들 열한 두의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삼 킬로그램 부중 늘었습니다만 외곽에 있는 십 번 머스킷데이란 마필. 예. 승군한 이후에 차곡차곡 삼 착 퐁당, 그 다음에 지난번에 우승. 이번에 강자 없는 편성이에요. 예, 그래서 십 번 머스킷데이와 함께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 십일 번 빅스마트는 당일날 대끼리면은 자를 생각이에요. 먹을 게 있다면 바칠 생각이고 대끼리로 팔리면은 위험 요소가 있다. 왜냐면은 두 번 모두 짰기 때문에 피로도가 쌓여 있습니다. 십일 번이. 그래서 십일 번 빅스마트는 지금 대길로 간다면 삭제 예정입니다. 지금 십, 십일이 아마 세 개 팔릴 거예요. 네, 좀 먹을 게 있다 있는 경주로 나온다면 조금 생각을 해보겠고 대끼리 팔리면 벌릴 생각입니다. 메인 들어가요, 경주. 자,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아, 기운 좀 살리고, 어, 토요일 일요일 싹쓸이로 갈 테니까 아직 토요일 경마는 시작도 안 했습니다. 자, 부산 사경주는 십 번 원더풀 존스가 앞서 있죠. 예, 대상 경주 나갔다가 지난번에 승부를 걸었는데 깨졌어요. 그 당시 제가 세광 라이트를 놓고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로 들어갔던 경주 아니겠습니까? 그때 불의 통치하고 아주 한 고라를 제대로 해먹었는데 그 당시에 나름대로 원더풀 존스도 열심히 타서 삼 착을 했는데 그때보다 약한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원더풀 존스는 한 자리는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어, 판단하고 있는 마필이고 또 인기마예요. 예, 인기마고 어, 십 번을 놓고 아마도 오 번, 사 번이 예, 많이 팔릴 겁니다. 십 번 놓고 오 번, 사 번 두 마리 마필들이 많이 팔릴 텐데 사 번 워너비 위드유는 지난번에 박재희가 타고 채찍을 왼채찍을 댈 때 좀 가라성이 약간 섞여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사 번은 좀 조심해야 돼요. 자, 서울 칠 경주 어, 역시 메인으로 갑니다. 천사백 혼합 사 등급 마필들 열한 두의 접전 구도가 되겠는데요. 삼 번 글로리 영광이 많이 팔릴 거예요. 아, 이거 빼고 메인 승부 들어갑니다. 빼는 이유는 아, 유승환이가 탔을 때 삼 전 전이죠. 창구 타면서 딱 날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넌 나한테 걸렸다. 그리고 그 사월달 경주 때 시시홍이가 탈 때 추천을 했는데 이게 앞에 나가더라고요. 창구 타야 되는 말을 가지고. 그 앞에 나가니까 거리가 안 맞아서 뻑이 됐죠. 그 지난번에 천이백으로 다시 줄였으니까 이번엔 되겠다 하고 추천을 했는데 문세영이가 기가 막히게 잘 창구 탔어요. 그리고 삼 착으로 온 겁니다. 뭐냐? 앞에 가도 안 되고 뒤에 따라오면 그만인 말, 그 정도밖에 안 된다. 천이백이면 모르겠는데 천사백 경주예요. 그래서 삼 번 글로리 영광을 잘라내고 메인 승부를 들어갈 겁니다.
세게 많이 팔릴 거예요 아마도. 일억이 넘는 말인데 제가 세 번 경주를 죽어봐서 알아요. 돈 내고 죽어보면 압니다. 그 말에 대해서. 그리고 만에 하나 이번에 들어온다면은 뭐 제가 잘못된 거가 되겠죠. 예. 돈질 세 번 한 거 모두. 자, 부산 오경주는 최강 하이라이트 메인으로 갑니다. 최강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로 들어가는데, 아, 제가 오늘 금요일날 좀 뚜껑이 열렸었어요. 예, 제가 한, 요새는 안 열리는데, 뚜껑이 잘 안 열리는데, 그 평일 방송도 그래서 제가 좀 생각을 좀 다시 한번 할 거예요. 어, 평일 방송은 제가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찍기 때문에 기수 선정이 안 돼 있을 상황에서 가기 때문에 좀 단단하게 노리고 들어가야 되는 걸 가야 되는데, 저렇게 그 말도 못하는 애들 데리고 갔다가 제가 어, 멘붕이 오, 오면 안 되기 때문에 좀 더 심사숙고를 해서 평일 방송하는 말들을 좀 골라낼 것입니다. 자, 최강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 어, 어려워요 경마가. 이게 지난번에 입상했던 말들이 부지기수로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말이 진카고 어떤 말이 뻥칸인지를 잘 찾아내야 돼요. 그걸 찾아냈습니다. 지난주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부산에서 상황들을 판때기를 뜯어놨었어요. 지난주 일요일날 승시 쇼도리로 뜯어내고 하늘 만점의 포스트맨도 역시 원틀 막권으로 뜯어내고, 그 다음에 서울도 뭐 이리 배당들 다 때려내고, 제주 부산 할 것 없이 다 싹 다 지난주 때려냈어요. 이번 주도 역시 그렇게 갈 겁니다. 경마가 삼 일 내리 다 잘 되긴 쉽지 않다면은 금요일날 매를 맞는 게 나아요. 토요일 일요일날 이기고 상한가 때리고, 일요일날은 무조건 이겨야 돼요. 어쨌거나. 그래야 일주일이 편합니다. 부산 오경주 어, 누가 진칸지를 잡아놨습니다. 자, 서울 팔경주예요. 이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클립스 킹이 의사선역으로 취소가 됐습니다. 출주 취소가 됐기 때문에 이거는 뭐 오아시스 블루가 군계 일학으로 보여집니다. 지난번에 이클립스 더 킹을 빠른 흐름을 쫓아가면서 외곽에서 쫓아가면서도 이겼던 걸음이기 때문에 이백 미터 늘었다 하더라도 될 수 있는 말입니다. 아, 이클립스 더 킹이 있었어야 이게, 이게 바람을 잡고 사라지는 건데. 자, 운주가이가 지난번에 자력으로 이클립스 더 킹을 이겼습니다. 김혜선이고. 그 다음에 말이 좋아진 말은 오아시스 레드가 말이 많이 좋아졌어요. 말 상태가 지난번보다 훨씬 좋습니다. 물고 튀는 게. 그 다음에 꾸역꾸역 뛰는 마이드림데이, 드림데이. 그 다음에 서울말 중에서 한 마리 살린다 그러면은 요거 엘도라도 놀부가 W인데 물론 앞에 가서 안 되니까 지난번에 창고 탔는데 그래도 마지막 외곽으로 올라오는 끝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육 번을 놓고 요 말들이 입상이 가능한 전력들로 보여집니다. 컨디션은 사가 제일 그래도 육 다음에 오아시스, 오아시스가 좋아요. 두 마리가. 자, 부산 육경주 천사백 일 등급 마필들 열두 회 접전 구도고 메인 승부 들어갑니다. 그레이트 위너 놓고 가요. 약간의 공백에 사 킬로그램 늘었습니다만 지난번 너무 자신 있게 뛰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육을 놓고 공략을 들어갑니다. 요놈 저놈 다 팔릴 거예요. 예, 싹 정리하고 어, 팔리는 말 중에서는 육 놓고 어, 한두 정도, 그 다음에 나머지는 복병마로 어, 해서 승식 쇼들이 한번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구경주 서울 최강 하이라이트 메인으로 갑니다. 서울 최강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로 들어가요. 열한 두의 마필들이 뛰고 있죠. 예, 이거는 아나짜리로 그냥 한 방을 갖다가 때려낼 거예요. 지난번에 안 가더라고요. 저한테 걸렸어요. 예, 철저하게 안 가더라고요. 이번에도 어설프게 뭐 팔릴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 때려낼 겁니다. 제대로 때려낼 거니까 정확한 사연을 갖고 있는 말로 때려낼 거니까 이름해 주시고. 자, 십일 남았는데 물 한 잔 먹고요. 마지막 진행하겠습니다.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이게 김철호라는 애가 맨날 이 바닥권에서 앰뷸런스라고 같이 있다 보니까 하도 열받으니까 이 경마팬이 마사의 고객광장에다 썼어요. 저런 애를 기승전결 안 준다고. 그, 그렇게 맨날 바닥에 있다가 그거 쓰고 나서 이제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지난번에 콩나물이 앞에 가더라고요. 앞에 붙여서 여유 있게 이기고 지금 사 점 오 킬로그램 늘었는데, 저는 지난번에 대구 들어온 걸 보면은 여기까지는 한 번 더 때릴 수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물론 안쪽에 이스트 강적이 기다리고 있죠. 앞에 가는 말이 이스트 강적이 기다리고 있는데 지난번 콩나물이 선행 나간 것도 아니에요. 어, 창고 외곽 선입을 탔던 외곽 선입으로 끌렸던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를 보내주고 십일이 역시 똑같이 그렇게 타도 돼요. 네. 그렇게 타도 되는 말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말 중에서는 드리마노, 나노마신 이런 말들이 예, 안쪽 전개를 유리하게 끈다면 가능성은 있죠. 그 다음에 뭐 한강 캡틴, W는 이런 말들이 입상 가능한 전력들이다. 자, 마지막 십일 경주입니다. 천이백 이 등급 마필들 열한 두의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여기서는 마이티 네오는 노리고 미라클 한강은 버립니다.
문시 시리즈들입니다. 문, 예, 문정균, 문세영. 아, 일이 앞에 가도 사가 외곽에서 압박을 할 거고, 사가 선행을 나가면 일은 안쪽에 갇혀버릴 거고, 그래서 어쨌거나 일 번 미라클 한강은 일 번 게이트에 팔리는 말이기 때문에 먹을 게 없다. 결론이 났어요. 그래서 일은 버리고 사 번 마이티 네오는 노린다. 왜? 지난번에 점핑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일 군에. 물론 거리가 안 맞았기 때문에 깨졌는데 이번엔 천이백 경주예요. 일이 앞에 만약에 나간다 하더라도 사가 외곽에서 일을 압박하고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일을 꺾는 겁니다. 사는 노리고 일은 버린다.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아, 토요일 일요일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적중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승리를 부를 것입니다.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일요일 날 웃으시면서 경마장을 나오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